Hola, 마드리드 남쌤입니다. 오늘은 실생활에서 누군가에게 초대를 제안할 때 그리고 초대를 거절할 때 스페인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 초대를 제안하기 전에 먼저 그 사람이 시간이 되는지 여부를 체크해 봐야겠지요. 상대방이 시간이 되는지 여부를 물어보는데 주로 쓰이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상대방에게 오늘 오후에 시간이 되는지 물어보고 싶다면 첫 번째, ¿Qué vas a hacer esta tarde? 너 오늘 오후에 뭐 할 거야? ¿Qué plan tienes para esta tarde? 너 오늘 오후에 무슨 계획이 있어? ¿Estás libre esta tarde? 너 오늘 오후에 시간이 돼? 여기서 esta tarde 대신에 오늘 밤을 뜻하는 esta noche, 내일을 뜻하는 mañana, 이번 주말을 뜻하는 este fin de semana 등으로 바꿔서 활용하면 되겠지요. 자, 그럼 이제 초대를 제안해 볼게요. 역시 초대를 하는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주 쓰는 표현 세 가지를 예를 들어 볼게요. 평소 친구에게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은 게 많아서 친구에게 커피 한 잔 사려고 합니다. Te invito a tomar un café. 내가 너한테 커피 한 잔 살게. Te apetece tomar un café? 너 커피 한 잔 마시는 거 어때? 너 커피 한 잔 어때? Quisieras ir a tomar un café conmigo? 너 나랑 커피 마시러 갈래? 지금은 여름이라 스페인은 덥습니다. 커피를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서 친구를 초대해 볼게요. Te invito a tomar helados. 내가 너에게 아이스크림 사줄게. Te apetece tomar helados? 너 아이스크림 먹는 거 어때? 너 아이스크림 어때? Quisieras ir a tomar helados conmigo? 너 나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자, 마지막으로 판을 조금 더 키워서 이번엔 친구를 점심 식사에 초대해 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작문해 볼까요? Te invito a comer en un restaurante. 내가 너한테 식당에서 점심 사줄게. Te apetece comer en un restaurante? 너 식당에서 점심 먹는 거 어때? 너 식당에서 점심 어때?
Quisieras ir a comer en un restaurante conmigo? 너 나랑 식당에 점심 먹으러 갈래? 자, 이제 초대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초대에 응할 수가 없어요. 초대해준 상대방의 기분이 상하지 않게 초대를 정중히 거절할 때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Eres muy amable, pero no puedo. 넌 정말 친절해. 근데 나는 안 돼. Me gustaría, pero me es imposible. 그러고 싶은데 나는 불가능해. 물론 초대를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를 위의 말 뒤에 붙여주면 훨씬 더 좋겠지요. Eres muy amable, pero no puedo. Tengo una cita con el médico. 넌 정말 친절해. 근데 나는 안 돼. 병원 진료 예약이 있어. Me gustaría, pero me es imposible. Tengo que estudiar esta tarde. Mañana tengo un examen muy importante. 나도 그러고 싶은데 불가능해. 오늘 오후에 공부해야 해. 내일 아주 중요한 시험이 있거든. 오늘은 상대방이 시간이 되는지 물어보기, 초대하기와 거절하기와 관련된 실생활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실생활에서 바로 쓸 수 있는 표현이니 잘 익히시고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